네, 오늘 보실 말씀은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한데 저것 좀 꺼주시겠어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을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느니라. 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저자에 대해서는 명확하지가 않아요. 누가 이 히브리서를 기록했는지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도 누가 기록한지 몰라요. 이 기록자, 저자는 하나님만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수신자들은 확실합니다. 제 생각에는 어려움에 처해 있는 각각의 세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실한 메시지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히브리서가 쓰여진 배경은 당시 2세대 그리스도인, 즉 예수님을 직접 보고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닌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스도인이, 그러니까 크리스천이 된 자들이 많은 시험과 박해로 인해 배교를 하거나 또 적당히 타협하려는 그런 행위가 당시에 빈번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힘들어요. 당시에 네로박해 전조의 아주 극심한 박해 가운데 이 사람들이 이제는 아, 나 이제 못 믿겠다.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거 도저히 힘들어서 예수님 믿는 거 너무 힘들다. 그냥 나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래. 나 다시 이런 믿음의 신앙을 놓쳐버릴래. 놓아버릴래. 너무 자기의 체험된 것도 확실하지만 너무 그 핍박이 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2세대 크리스천들이 이것을 이제 내려놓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마음, 그 하나님을 믿는 것 가운데 적당히 타협하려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거죠. 바로 그런 자들에게 너희들이 믿음을 견고히 해야 된다. 그 믿음을 저버리지 말아라 라고 그 큰 틀 안에서 이 히브리서가 작성되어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 많은 미움을 당하고 조롱과 핍박이 계속해서 이어지며 자신들의 소망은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질 않으니 이내 그 믿음을 저버리고 옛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고 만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이며 또 그 믿음을 저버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위대하심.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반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어떤 분이시다. 이 예수님이 얼마나 더 위대하신 분인가. 얼마나 그 완벽하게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분인가. 예전에 구약의 모든 제사 형태는 모형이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 완료하신, 끝낸, 바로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나가야 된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도 보면 멜기세덱의 반차, 영원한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서를 우리가 바라봤을 때 예수님의 위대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나면서 너희들이 그러기 때문에 이 믿음을 견고히 붙잡아야 된다. 이런 요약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저자는 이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이며 그 믿음을 저버리는 것이 어리석음을 얘기하고 있다고 그랬죠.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대하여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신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들은 것을 흘려보내지 말고 그 큰 구원을 붙잡으라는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경고도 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저자는 이것을 강조하는 내용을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권면과 강조 그리고 경고, 어떻게 될 것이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9절 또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약한 믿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견고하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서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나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바로 어떠한 환난, 즉 예수님의 존재가 의심받을 만한 일이 생기더라도 너희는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붙잡고 있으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출애굽 1세대의 예를 들며 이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온전한 말씀의 순종이 없이는 영원한 안식, 즉 구원의 자리로 갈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 1세대가 그랬죠. 하나님의 많은 기적과 이상을 보아서 그 문설주의 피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구원을 얻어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환경에 부딪히니 원망, 불평불만, 그것이 무엇이냐면 결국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그 영원한 약속을 부여잡지 못했다라는 것을 지금 저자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경고와 권면이 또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전인데요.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12절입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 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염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이처럼 성령의 거듭남을 체험하고도 그 사랑을 버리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선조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죠. 누구를 본받는 얘기가 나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과 오래 참음을 본받아야 해야 되는 인물, 그 인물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시를 주시는 아브라함이라는 것이죠. 물론 결과적으로는 아브라함이 믿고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 과정은 그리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지속적으로 그 믿음을 견고하게 지킨 것은 아니에요. 그 약속을 받기까지의 삶이 순탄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갈대아인 우르를 떠나 하란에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을 때의 나이가 75세입니다. 75살의 나이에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다라는 거죠. 좀 비슷하게 우리 구영자 부교님 나이에 소명을 하나님께 받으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시작은 75세부터예요. 인생의 시작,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 75세 정도가 돼야 우리 이제 인생을 좀 시작해 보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 왜냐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구영자 부교님 때 밑으로는 아직 인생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분발해서 인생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가나안으로 갈 것을 첫 번째 명하시고 그 땅에서 복을 주시며 그 땅에서 너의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처음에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받은 이후에 기근으로 인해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가 닥치니 약속의 땅을 벗어나 버리고 만 것이죠. 첫 번째는 땅의 약속에 대해서 당장에 삶이 어려워요. 그 기근으로 어려우니까 그 땅을 잠시 내려놓고 애굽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약속인 이 땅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신실하게 지켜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누가 도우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비록 하나님은 기근으로, 즉 삶의 필요로 인해 불순종의 자리로 나아갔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깨우치시고 다시 순종의 자리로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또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이러니까 그 약속을 한번 줬으면 끝까지 부여잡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 인간은 그렇게 하지 못하죠. 계속해서 그것이 확증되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마음에 또 반응을 해주세요. 하나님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죠. 그 약속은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인데 그 내용을 더욱 구체화하고 있어요. 뭇 하늘을 봐라. 이 많은 별들처럼 너희 자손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이 모래를 세어봐라. 이렇게 너희 자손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구체화를 시켜주시죠. 아브라함은 이때 표징을 구하는데 그것이 바로 동물의 가운데를 쪼개서 그 가운데로 지나가는 거예요. 당시에 그런 약속이죠. 만약에 두 사람이 언약을 맺는데 둘 중에 하나가 이 언약을 깨트려 버리면 이 동물들과 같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반을 쪼개서 놓겠다라는 거죠. 굉장히 무서운 언약이죠. 근데 이것을 아브라함은 잠재우시고 하나님이 그곳을 통과하셔서 자신이 확증해 주세요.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켜주겠다. 하나님 오늘 말씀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난 거짓말하지 않는다. 내가 한번 약속해놓고 아, 나 그 약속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한 것을 지켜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것의 확증으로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홀로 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약속은 변할 수가 있어요. 인간의 약속은 만약에 아브라함이 그때 같이 지나갔다면 어땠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아브라함 반으로 쪼개졌을 거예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 이후의 내용을 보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을 너무 잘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잠재우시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이 약속, 내가 이것을 반드시 지켜주겠다라는 것을 확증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같이 지나갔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또 잠깐 보겠는데요. 그러나 85세가 된 아브라함은 자신과 사라의 현실을 바라보며 다시 불순종의 모습으로 나갑니다. 85세 때 아마 아브라함 반으로 쪼개졌을 거예요. 여기에 같이 동참해서 나갔다면. 왜 그렇습니까? 이 자신들의 몸이 이제는 애를 낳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다 보니까 사라가 하갈이라는 애굽의 종을 데려다가 첩으로 드린 거죠. 이 하갈을 통해서 당신이 대를 이으십시오 라고 한 거예요. 결국에는 이것이 옳게 생각되어지는 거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 그래. 이것도 내 씨니까 그렇게 흘려 보내야겠다. 그래서 결국 누구를 낳습니까? 이스마엘을 낳고 맙니다. 이스라엘은 육적으로 난 아들이라 계속해서 영적인 아들들을 괴롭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육적으로 난 자식들이 지금 성령으로 난 이삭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들을 계속해서 괴롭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네, 만약에 이때, 그러니까는 그때 지나갔으면 아브라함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한 상태에 놓였을 뻔했죠. 아브라함은 자신의 현실 앞에 적당히 타협을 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13년의 침묵이 흐르고 맙니다. 첫 번째는 땅에 관련된 것이라면 두 번째는 자손에 대한 약속도 지키지 못했어요. 우리 인간은 그래요. 하나님이 신실하게 지켜준 그 두 가지 약속을 온전하게 지켜내지 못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땅도 지키지 못하고 자손도 지키지 못하는 우리 이 인간의 나약한 모습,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같은 약속을 하시며 할례의 표징을 말씀해 주십니다. 다시 확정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계속해서 나약하고 계속해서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견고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다. 내가 약속한 거 반드시 지켜줄 거야. 내가 너희들에게 복 준다고 약속해 줬잖아. 내가 너희 자손이 많아질 거라고 약속해 줬잖아. 내가 이 땅을 차지할 거라고 약속해 줬잖아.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자, 기억해. 흔들리지 마. 견고해야 돼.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로 심판하시러 가는 길에 아브라함에게 내년에는 사라에게서 아들이 태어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때 아브라함과 사라의 상태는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였어요. 이미 태가 끊겼습니다. 이미 이 사라의 몸이 당시에 89세의 몸으로 도저히 이제 아들을 낳을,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상태의 몸이 아니야. 누가 생각해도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라가 어떻게 합니까? 이 얘기를 듣고 장막 뒤에서 웃어요. 아이고, <laughs> 제가 어떻게 애를 낳겠습니까? 이 나이에 89세에 무슨 애를 제가 낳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웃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사라에게서 아들이 태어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언약의 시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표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89세 그리고 아브라함이 99세에 아들을 갖는다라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미 태가 끊겼어요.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몸 상태가 서로가 아니에요. 불가능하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정녀 마리아, 그러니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누가 생각해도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 바로 이삭을 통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과 사라가 인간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환경적으로 불가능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날짜를 정해주시면서 내년 이맘때에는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에 마침내 아들 이삭을 낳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생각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그 약속을 성취해 주신 것입니다. 본문 13절에서 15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실 약속의 주체가 누구였죠? 약속의 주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우리 인간이 섣불리 약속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환경에 흔들리며 인간적인 생각에 머물렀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스스로 감당하시며 약속을 이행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오래 참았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래 참아 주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오래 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오래 참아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인간의 한계를 스스로 내려놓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태를 하나님은 기다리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나의 짐을 내려놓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 힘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내려고 해요. 내가 먼저 해보려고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뭐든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거야. 내가 그것을 이루어 줄 거야. 그러면서 우리의 힘을 계속 빼십니다. 예전에는 내 게이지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다면, 내 텐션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내 자아에 있는 나를 계속해서 내려놓게 하세요. 계속 내려놓고 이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다시 한번 확실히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하라고 놔둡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렸을 때 그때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시다는 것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것마저도 이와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너무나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이 정말 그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과 같이 너무나 무너지기 쉬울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계속해서 붙잡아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믿음의 고백마저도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그 믿음의 고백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셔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러면 뭘 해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신 것을 절대로 어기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문 17절에서 18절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오더라도 절대로 그 신앙이 흔들리지 말 것을 요구하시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절대로 그 약속을 잊으시거나 뜻을 돌이키지 않으시는 분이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아브라함에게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번성케 되는 영원한 복으로 들어가는 그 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믿어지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그 믿음을 믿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행해 주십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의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복을 주셨으며 삶에 있어서 그 생명을 지킬 수 있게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 환경을, 모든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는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통해서든지 또한 부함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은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쁠 때든지 또 슬플 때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환경의 모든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런데요, 그 지키지 못한 그 환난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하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환경을 통해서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시며 그 믿음이 결국 생명으로 나갈 수 있는 그 생명이 무엇입니까? 이삭이라는 거예요. 그 이삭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생명보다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생명보다 귀한 것이 무엇이에요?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끔 고난을 당할 때도 있어요.
생명을 얻기 위해서. 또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면 어떻게 됩니까? 맨날 힘들고 어려워요. 맨날 핍박이 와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히브리서의 이 수신자들처럼 믿음을 떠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아, 나 너무 힘들어서 못 믿겠어. 나 너무 힘들어서 예수님 못 믿겠어. 이렇게 떠나버리고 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도 그 생명을 찾아가는 것이 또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도 또 부함을 통해서 또 우리의 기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 확신의 표징은 바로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표징은 우리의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우리를 능히 휘장한 지성소로 이끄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놀라운 생명은 우리 안에 약속이 살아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 약속을 저버리고 환경이 치우쳐 세상으로 돌아간다면 그 약속은 이내 죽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한번 성령을 받고 그 거듭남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그것을 다시 그리고 나서 회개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미 돌아가신 분을 다시 한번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욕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러지 말고 이 환난 가운데 분명히 너희들에게 생명이 있을 것이니까, 이 환난 가운데 분명히 너희에게 밝은 빛이 비춰줄 거니까 너희들이 이 약속을 붙잡고 있으라는 거예요. 이 약속을 잊어버리면 너희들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의 더 위대하심과 더 놀라우심을 나타내며 그분을 붙잡는 것이 반드시 복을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말고 오직 오래 참음으로 인하여 그 인내에서 그 복을 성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지만 세상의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로 인생의 방향이 흘러가지 않으면 이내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분을 헌신짝 취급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자신 스스로가 맹세하여 반드시 주시겠다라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반드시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반드시 너희들의 삶 가운데 내가 복을 줄 거야. 너를 번성하게 할 것이며 너의 자손이 많아지게 할 거야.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많아지게 만들어 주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개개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계속해서 흘려 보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모습이 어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견고해야 되겠죠. 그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삶이 삶으로 인해서 슬퍼하거나 괴로워하는 모습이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항상 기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우리의 환경은 그렇지 못해요. 아브라함의 환경은 그렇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을 하나님께 내려놓는 신앙이 우리에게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의 핍박과 어려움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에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우리들에게 반드시 복을 주시며 번성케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우리 군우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 믿음마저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패역하며 여전히 그 믿음의 길로 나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을 붙잡아 계속해서 순종의 자리를 이끄셨던 것처럼 우리가 결국에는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그 가운데 믿음의 순종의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핍박하며 주님을 알지 못하게 만드는 일들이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그 약속을 끝까지 오래 참음으로 붙잡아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하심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